샬롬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 잘 보내셨어요. 항상 주님과 동행하며 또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가시는 복된 친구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같이 사도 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옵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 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회와 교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신명기 1장 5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요단 저쪽 모압 땅에서 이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더라 일렀으되 모세가 요단 저쪽 모압 땅에서 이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더라 일렀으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세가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이스라엘 자손들을 불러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상기시키며 선포했던 것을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늘 주의 백성들과 함께 있어야 하는 것임을 믿습니다. 그 말씀이 약속의 땅에서 지켜야 할 계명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에게도 이 계명을 확실하게 알고 또 마음에 되새긴질하여 반복해서 읽으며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제 여름 성경학교가 다가옵니다. 하나님. 그 여름 성경학교를 기억하여 주시고, 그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잘 알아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확신에 서게 하옵소서. 전쟁으로 인하여 고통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그 땅에 하나님의 참된 평화가 이르게 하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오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소교리문답 당독하겠습니다. 제73문 제8계명은 무엇입니까? 제8계명은 도적질하지 말지니라 하신 것입니다. 제73문 제8계명이 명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8계명이 명하는 것은 합법적인 방법으로 우리와 남의 재산과 산업을 획득하고 또한 그것들을 증진시키라는 것입니다. 남의 것을 탐내지 말라라는 그 내용의 말씀과 연계시켜 볼 수도 있겠지요. 우리 친구들이 항상 나의 것이 소중하다면 남의 것 또한 소중한 것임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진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